관세음보살. 예, 먼저 멸업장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아루누께 사바하, 옴 아루누께 사바하, 옴 아루누께 사바하. 예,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많은 분들의 관심과 호응으로 그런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십만 구독자, 또 십 년 후에 백만 구독자, 뭐 이렇게 간다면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 부처님에 대해서 좀 많이 알게 되고, 또 이 불교 정법이 퍼짐으로써 이 세상이 좀 더 밝은 정토 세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아무튼 주위에 포교를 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불자들의 가장 큰 약점이라 해야 될까요? 그것이 포교 부진입니다. 제가 일선에서 신도님들을 이렇게 대하다 보면 그게 참 답답해요. 예, 그렇게도 자신이 없는 건지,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의 학생들은 먼저 자제들, 자식들에게 유튜브 불교대학이라도 좀 듣도록 강하게 좀 말씀을 하셔서 다들 불법, 부처님 법을 믿는 그런 정통 제자들이 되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또 본인들이 공덕을 짓는데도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다 부처님 제자가 되고 가족들이 다 수행을 좀 하는 그런 일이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에서 비롯되었으면 하는 저의 간절한 소망입니다. 예, 오늘은 음, 조금 현실적인 얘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관상을 바꾸어라. 표독스러우면 안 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사람은 관상이 좋아야 합니다. 그리고 관상이 좀 특별해야 합니다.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은 삼십이 상 팔십 종호라는 좀 특별한 관상을 가지고 태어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막 태어나시자 아시타라고 하는 예언가 선인이 크게 앞날을 예언했습니다. 예, 여기 싯다르타 태자는 온 세상을 정법으로 다스리는 전륜성왕이 되거나 바른 진리로 법문하시면서 온 인류의 빛이 될 붓다, 부처님이 될 것이다. 그래 놓고는 본인은 정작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왜냐? 이 아시타 선인은 벌써 나이가 많은 그런 노인이었기 때문에 성장 후의 태자를 볼 수 없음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을 흘렸다라고 불전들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 일반 사람들의 관상은 우리의 운명에 절대적인 그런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 절대적 상관관계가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예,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배휴, 배탁이라는 샴상둥이에 대한 얘기를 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예, 혹시 전에 법문을 못 들으신 분은 이 배휴, 배탁에 대한 자료를 좀 찾아서 제 법문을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둘은 여섯 살 때 외삼촌 집에 얹혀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집을 찾아온 한 스님이 얘기했습니다. 저 애가 이 집안에 있으면 이 집안도 다 망하겠다. 저 아이들의 관상을 보니 그렇다 그랬어요. 아이들은 스스로 외삼촌 댁을 나오게 됩니다. 자기 때문에 외삼촌이 망하면 안 된다는 그런 착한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삼촌 댁을 나와서는 숯장사를 하면서 어머니 아버지가 숯장사를 했었는데 그걸 기억해서 본인들도 숯장사를 하면서 열심히 관세음보살을 외우고 또 서당에 다니면서 공부도 했답니다. 예, 그러면서 남는 숯, 팔다가 보면 숯이 남죠. 남는 숯과 쌀을 이웃의 못 사는 집에 그저 보시했습니다. 숯을 팔아서 쌀을 사게 되었고, 예, 그 쌀을 먹다 보면 남을 수가 있죠. 그것을 못 사는 집에 다 보시했다는 겁니다. 후일 몇 년 뒤에 다시 외삼촌 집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의 자세한 내용은 제 유튜브 방송을 찾아서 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또 마침 온 그 스님이 그 아이들의 관상을 보고 외삼촌에게 말했습니다. 저 아이들의 관상이 완전히 바뀌었다. 아, 앞으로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이 될 것이다. 이랬습니다. 예, 여기서 이 둘은 관상이 바뀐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열심히 관세음보살을 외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주위 사람들에게 적선을 했습니다. 좋은 일을 했다는 거죠. 자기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 생각하면서 수철 보시하고 살을 보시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관상은 바뀝니다. 탁한 얼굴을 가진 사람도 절에 나와서 열심히 마음 닦는 수행을 하면 얼굴이 아주 깨끗해집니다. 탁기가 빠지고 아주 청정해집니다. 저는 그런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예, 제가 아는 한 도반 스님은 들어올 때는 아주 눈에 살기가 아주 등등했습니다. 세속에서 뭐 그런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얼굴은 너무 탁하고 온몸에서 악취가 다 풍겼습니다. 그런데 그 도반 스님을 모든 다른 스님들은 다 겁내하고 경계했습니다. 아예 말도 잘 못 붙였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오 년 지나고 십 년 지나고 한 십오 년쯤 지나가니까 눈은 너무나도 평온해지고 맑아졌습니다. 얼굴도 아주 순해졌습니다. 몸에서 나오던 악취도 다 없어졌습니다. 예, 인격이 아주 훌륭해지다 보니까 적이라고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다들 그 스님, 그 스님 하면서 아주 칭찬받는 그런 도반이 되었습니다. 예, 우리 주위에도 보면 신도님들의 경우입니다만은 처음 절에 오실 때는 아주 살기가 어렵고 그 모습은 죽을 상을 하였습니다만은 한 육, 칠 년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니까 그동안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한 덕분인지 다들 말합니다. 저 사람 관상이 변했어. 이렇게 아주 좋게 얘기하는 경우를 저는 자주 듣게 됩니다. 예, 우리는 일체유심조라는 말을 씁니다. 일체유심조. 일체는 오직 다 마음이 짓는다 그랬어요. 예, 저는 그것을 말을 줄여서 심시조주라. 마음이 모든 것을 창조하는 창조의 주인공이다. 뭐 이런 뜻입니다. 마음이 창조주다.
예, 이 몸뚱아리는 사실 부차적인 것입니다. 사실은 이 마음이 삶의 주체자이고 주인공입니다. 예, 우리가 수행을 많이 해서 마음이 긍정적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바뀌면 관상은 당연히 바뀝니다. 관상불여심상이라 이런 말이 있어요. 관상은 심상만 못하다 그런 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관상은 심상만 못하다. 예, 모든 게 무상하듯이 관상 또한 그렇습니다. 관상이 바뀐다는 것은 운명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 불자들이 선천적 운명에 집착하지 않아도 되는 주된 이유가 운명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운명을 바꾸려면 심상, 마음의 상을 극대화하는 그런 참선 기도해야 합니다. 참선 기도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리고 착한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또 절 같은 이런 공동체를 위해서 보살심을 가지고 봉사를 많이 하십시오. 그러면 관상이 바뀌고 운명이 바뀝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운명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음 좋게 변하면 운명도 좋게 변합니다. 얼굴과 몸의 기운이 당연히 변합니다. 그래서 전혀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불교에는 그러한 힘이 있습니다. 예, 열심히 불교적 정진을 하시면 운명은 바꾸어집니다. 심상은 관상의 천배 만배의 공덕과 힘이 있습니다. 아무튼 관상은 바꿀 수 있다. 관상이 바뀐다는 것은 운명은 더 좋게 바꿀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예, 예, 제가 다시 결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불자들은 절대 운명에 휘둘리지 말고 열심히 기도 정진하고 착한 마음 먹고 또 봉사할 일이 있으면 봉사하고 하면 분명히 운명은 바뀌고 이 세상 이대로 너무나 멋지고 너무나 밝은 세상이라는 것을 느끼면서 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